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육십오 인치 티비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아이사 포케이 엘이디 티비입니다. 저렴이 육십오 인치 티비로 설치비 포함이며 디자인 깔끔한 가성비 제품입니다. 내장 스피커 음질 아쉽습니다. 사 위는 TCL 안드로이드 티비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육십오 인치 티비로 스마트 티비고 패널 삼 년 무상 에이에스 제공되며 가성비 우수합니다. 삼 위는 더함 포케이 큐엘이디 티비입니다. 가성비 큐엘이디 티비로 스마트 티비이며 내장 스피커 품질 우수하고 디자인 고급스럽습니다. 이 위는 엘지 포케이 유에이치디 티비입니다. 엘지 육십오 인치 티비로 스마트 티비이며 엘지 제품으로 내구성과 에이에스 우수하고 인공지능 밝기 조절 지원됩니다. 일 위는 삼성 포케이 큐엘이디 티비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육십오 인치 티비로 큐엘이디로 눈피로도 적고 삼성 제품으로 에이에스 잘 되어 있으며 음질 우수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